지난 주일이 6.25 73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6.25 전쟁은 북한 공산당의 기습남침으로 많은 희생과 그 전국토를 초토화를 시킨 끔찍한 전쟁이었습니다. 소련의 절대적 지지를 받은 북한에 비해 남한은 변변한 탱크나 비행기도 없는 그야말로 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산주의를 무찌르고 또 오늘의 자유 대한민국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다름 아닌 항전 의지 때문입니다. 나라가 어려웠을 때에 싸우겠다는 의지가 있었다는 것이지요. 전쟁이 발발했을 때 이승만 대통령은 북한 공산당에 대한 항전 의지가 분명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당시 미국의 트루만 대통령과 맥아더 사령관도 공산주의자들에 대한 항전 의지가 분명했습니다. 망설이지 않고 싸우기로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공산군의 침략에 맞서 싸우기로 한 이승만과 트루만 대통령의 애로운 결정은 온 자유세계가 궐기해서 공산주의의 침략을 저지하는 원동력이 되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싸우려는 의지는 우리 국군에게도 넘쳤습니다. 누가 보아도 질 수밖에 없는 전쟁이었지요. 지는 전쟁이라고 한다면은 적군에게 항복하는 병사들이 속출할 수도 있고 부대가 자연 붕괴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우리 국군은 붕괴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나라를 위해 죽기를 각오했습니다. 물러서지 않고 싸웠어요. 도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항복하지 않았습니다. 어린 학생들이 죽음을 각오하고 나라를 지키겠다라고 학도병으로 자원을 냈습니다. 그런 학생들이 2만 7천 명이 자원을 했고요. 또한 여학생들도 어린 학생들 15, 17, 18선 그런 학생들이 여학생들도 600여 명이 자원을 했습니다. 싸움을 통해 엄청난 희생이 있었지만은 오늘의 자유 대한민국이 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지 않았으면은 우리는 어땠을까요, 지금? 저 김일성, 김정은이의 체제에서 개돼지처럼 살았을 것입니다.
세계를 붉게 물들게 했던 공산주의는 망하고 말았습니다. 망했지만 이 공산주의는 다시 진화했습니다. 여기서 진화해서 나온 사상이 네오막시즘이지요. 네오막시즘, 막시즘이 유물사관이라고 한다면은 네오막시즘은 성적인 욕망이 충족돼야 인간이 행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적인 욕망을 억제하는 모든 제도를 무너뜨려야 차별 없는 평등사회가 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네오막시즘은 가족의 개념을 무너뜨리고 또한 교회를 없이하고 없애버리려고 하고 기존 질서와 가치를 무너뜨리는 사탄의 사상입니다. 네오막시즘은 성적 쾌락이 행복의 근원이므로 모든 성적 취향을 인정하고 동성애와 동성결혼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인권과 평등을 말하며 법을 만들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권과 평등의 구실로 평등법을 만들려고 했고 또 차별금지법을 만들려고 했고 건강가정기본법 등 여러 가지 법을 만들려고 했습니다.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은 동성애법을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악법이 통과하게 되면은 가족 개념이 무너지고 교회가 없어집니다. 저출산이 가속화됩니다. 음란하고 더러운 나라가 될 것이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된다는 것이지요. 이는 6.25 전쟁보다 더 끔찍하고 무서운 일입니다. 이에 우리는 일어나야 됩니다. 6.25 전쟁이 발발하자 젊은 학생들이 일어나고 국군들이 죽기를 각오했던 것처럼 일어나야 됩니다. 항전 의지가 있어야 됩니다. 싸워야 합니다. 무엇과? 네오막시즘과 싸워야 됩니다. 동성애와 싸워야 합니다. 사회의 근간을 흔드는 반기독교적 사상과 싸워야 됩니다. 가정을 지키고 교회를 지키고 우리는 나라를 지켜야 됩니다. 가짜들과 싸워야 합니다. 거짓이 득세하는 세상, 동성애가 판치는 더러운 세상이 되면 아니 되지 않습니까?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하여 싸워야 합니다. 침묵하면 아니 됩니다. 우리 모두가 거룩한 방파제가 되어야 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목사님들이 앞장서야 되고 한국 교회가 일어나야 됩니다. 죽기까지 용서해야 될 대상이 있고 죽기까지 싸워야 할 대상이 있습니다. 싸울 때 싸우지 않으면 죽습니다. 싸워서 지킵시다. 싸워서 삽시다. 디모데전서 6장 12절에 보시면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기도로 싸워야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은 우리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이기게 하십니다. 우리는 모여서 기도해야 합니다. 미스바 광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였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해야 합니다. 어떻게 코로 밥을 먹을 수가 있으며 어떻게 남자가 며느리가 될 수 있습니까? 아니라고 말하지 않으면은 악법이 법이 됩니다. 악법에 의해서 우리가 불이익을 당하게 되고 교회가 할 말을 못하게 됩니다. 여러분, 금주 7월 1일 오후 1시부터 토요일입니다. 서울시의회 앞에서 모이는 국민대회에 우리 모두 참석하십시다. 전 교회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이들과 싸우는 항전 의지가 분명한 우리 한국교회, 한국교회여 일어납시다. 우리 다 같이 함께 모여서 이 악법에 싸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